여러분도 알다시피 내일은 또 일본이 경로의 날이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는 인생이 중요한 어떤 교훈, 또 역사적 교훈을 어떤 기념적 사건을 통해서 배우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분명한 선민의식과 또 역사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들이 민족사 가운데서 어떻게 역사했느냐 하는 것을 이 마음판에 항상 새깁니다. 그리고 유월절과 장막절을 지키고 또 오순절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어떻게 역사했는가 하는 것을 살피고 또 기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 말할 때 흔히 사용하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나타내시는 하나님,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계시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시고 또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인간의 지성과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신다. 분명한 시간과 분명한 장소에 인간이 경험할 수 있도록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그때 사람들은 자신을 나타내신 하나님을 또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경험했던 하나님을 두고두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이야기하고 또한 서로서로 이야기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하고 의심이 들 때, 그 경험이란 사건 때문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호수아 3장과 4장에 기록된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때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요단강이 멈춰서게 됩니다. 역사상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사건이 그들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걸어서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고, 이 사건은 두고두고 시편의 주제가 되었고 이들이 이야기거리가 되었습니다. 질문이 한 가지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땅 가운데서 놀라운 사건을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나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하셨던 사건을 기억하고 또 그 사건을 일으킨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돌아와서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시는 그 이야기로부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를 부르시고 해야 할 일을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떠나지 않겠다. 여호수아가 도무지 돌파할 수 없는 장애물을 만날 때마다, 그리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셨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어떤 성경보다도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3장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의 첫 번째 사건을 기록해 놓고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진군에 들어가고자 할 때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요단강이라는 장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방법으로 요단강 물줄기를 멈추게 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걸어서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오늘 본문 그 앞에 있는 4장 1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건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온 백성이 모두 요단강을 건넜을 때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서 세 가지 경험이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백성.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런 데 주의해야 됩니다. 모든 백성. 그래서 백성이 건넜다 하지 않고 모든 백성. 약 200만 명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넜는데 한 명도 빠짐없이 요단강을 건넜다. 하나님은 자신이 선택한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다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 여기에는 아픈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의지가 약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지루함을 참지 못하는, 인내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신기한 것은 어린이를 포함한 약 200명의 모든 사람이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은 당신이 선택한 백성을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는구나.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고 버리지 않는다.
모든 백성이 한 명도 빠짐없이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넜을 때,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넜다는 말씀입니다. 범람하는 요단강을 마치 마른 땅을 건너는 것처럼 건넜습니다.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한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데 길은 보이지 않고 방법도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한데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고 그 길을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배를 건너간 것이 아니라 걸어서 요단강을 건넜다. 건너야 할 강, 내 앞에 있는 엄청난 문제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들은 어떤 하나님을 경험합니까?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신다. 눈앞이 캄캄하고 아무것도 안 보일 때 하나님은 내가 가야 할 길을 열어주셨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 경험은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고 버리지 않는다. 두 번째 경험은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신다. 그리고 또 단어 하나가 더 있습니다. 1절의 그 앞부분을 개정으로 읽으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저희들이 읽는 성경은 세 번의 성경입니다. 그 개역개정을 보면 건너가기를 마침에, 마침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완성했다, 마쳤다는 의미입니다. 기적은 끝까지 기적으로 진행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요단강 건너기를 다 마칠 때까지 하나님은 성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완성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계획을 완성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구원도 하나님이 한 번 선택하시면 그 사람을 끝까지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세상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으로 돌아가시면 그곳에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곳에서 우리를 또 데려옵니다. 물론 수업료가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나긴 세월, 30년, 40년이라는 긴 세월이 수업료를 지불하고, 어떤 사람은 많은 또 물질이 수업료도 지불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이 수업료를 지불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정말 지혜롭게 눈물 한번 흘리고 돌아오기도 합니다. 책망 한번 듣고 돌아오기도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고 완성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을 경험했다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경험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는구나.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는구나. 임마누엘의 하나님, 길을 여시는 창조의 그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는 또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2절부터 3절을 보면 4장 2절부터 3절을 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갑자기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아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서 있는 강 가운데로 보내십니다. 이 언약궤 사건은 좀 그 말 여호수아서 3장에 나오는데 여러분 흥미가 있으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돌 12개를 쌓게 하셨고 또 12개를 메고 나와서 그들이 머무르게 될 길갈로 가져오게 합니다. 그럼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 큰 돌을 그 요단강에서 가져오게 했는가? 그 이유가 6절부터 7절에 나오는데 6절이 앞부분을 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기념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기념물. 이 기념물이라는 것은 어떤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진실을 기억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증거물입니다. 이 기념물이란 어떤 사실과 진실을 기억해 주는 기념물인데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물건이 중요합니까? 뜻이 중요합니까? 그 물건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전달해 준 뜻이 중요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 겁니다. 뜻이 중요합니다. 기념물로 돌을 가져오라. 무언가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 돌을 가져와서 길갈에 세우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돌을 세우라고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자손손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자손이 자손, 자손이 자손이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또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한 가지 우리가 좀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우리 고베 동부교회를 하나님께서 일본이 이 고베 땅에 세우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은 이 한신 그 대지진이라는 그 어려운 형편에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면서 이 예배당을 건축하기 시작했고 1997년에 예배당을 완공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지금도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이 교회당을 건축을 시작한 믿음의 선배님들을 기억하기를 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더욱 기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하는 겁니다. 어떤 때는 흔적을 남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쉽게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하나 또 있습니다. 4장 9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아니지만 4장 9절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입니다. 4장 9절. 여호수아는 요단강 가운데 언약궤를 메었던 제사장들이 발이 머물렀던 곳에 다른 12개의 돌을 세웠다. 그 돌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다. 지금 강 중간에 제사장들 언약궤를 메고 거기서 서 있는 겁니다. 그 옆에 그 돌도 12개 돌을 쌓고 기념물로 세웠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서 제사장들 섰던 그 강 가운데 또 12돌을 세우라고 하셨을까? 12개를 가져오라고 하셨고 거기다 또 세우라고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4장 18절을 또 이제 보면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나와서 가나안 땅을 밟자마자 요단강물이 다시 흘러서 원래 강물 모습이 그대로 됩니다. 다시 말하면 강바닥에 세워둔 이 12개의 돌 기념부는 강물에 잠겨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말씀이 됩니다. 강물이 다시 흐르니까 12개 강중간에다 세웠던 12개 돌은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가지고 나온 12개 돌, 길가에 세운 거는 보이는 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념물을 세우면 누구나 늘 잘 볼 수 있게 해야 할 텐데 왜 물에 잠겨서 보이지 않게 될 기념물을 세우려고 하셨을까? 요단강을 바라볼 때마다 그 12돌을 생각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요단강물을 멈추게 하셔서 자기들이 앞길이 장애물을 저게 해주심을 기억하기를 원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원하셨고 잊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합니다. 저도 비록 길지 않는 신앙생활이지만 정말 잊지 못할 경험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은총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중요한 질문인데 하나님을 기억한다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다는 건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건가? 그 해답이 19절부터 또 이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 우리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첫째 달 열흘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동쪽 변두리 길갈에 진을 쳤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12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하나님을 기억할 때 첫 번째는 사건의 내용을 기억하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사건의 내용을 기억하는 것. 19절을 보면 첫째 달 열흘이라는 이 정확한 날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날짜를 분명하게 기억하는 겁니다. 희미하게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첫째 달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1월인데 우리 달력으로는 4월과 3월과 4월 사이입니다. 이스라엘 달력과 우리 달력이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달력으로 1월 10일에 그들은 요단강을 걸어서 건넜다. 그리고 길갈에 도착한 날 요단강이 멈추어 섰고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걸어온 날을 정확하게 기억했던 겁니다. 시간과 장소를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사건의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하라. 그리고 22절 그 부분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이 구체적인 사건과 구체적인 장소와 구체적인 날짜와 구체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하라고 합니다. 희미하게 기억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역사적인 종교입니다. 구체적인 때와 구체적인 장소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건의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희미하지 않습니다. 그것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또 중요한 사실이 23절에 있습니다. 우리 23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23절 말씀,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 하나님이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다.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주 우리 하나님. 사건의 주체를 기억하라. 누가 그 사건을 일으켰는지 사건의 주체, 사건의 주인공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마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라. 자연현상이 아니고 우연이 아닙니다. 사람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꼭 잊지 말라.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말리셨다. 바로 그때 그 장소에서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 가운데 순간순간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나고 나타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것처럼 문제의 강을 건널 때가 있습니다.
길도 없고 방법도 없고 소망도 없어 보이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건너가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정말 기적적으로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널 때가 있습니다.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 사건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모가 자녀에게 말할 때 하나님이 요단강을 말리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듯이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였다. 그것을 기억하고 고백하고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을 보면 바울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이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사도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사역을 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죽은 사람을 살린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병자를 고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또 우리가 해야 될 간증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간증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간증을 자기 자랑을 하면 안 됩니다. 꼭 이 은혜를 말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이 또 무엇이 있는가? 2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24절 말씀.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세 번째는 사건의 목적을 기억하라. 즉 왜 하나님께서 그런 사건을 일으키셨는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사건의 목적, 사건의 의미. 24절에 나오는 두 가지 중요한 단어도 있습니다. 알도록 하고 경외하도록 하려고. 왜 하나님께서 사건을 일으켰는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사건을 일으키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악된 길로 계속 가게 되면 반드시 재앙이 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기 위해서 사건을 일으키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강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하나님은 강을 가릴 수 마르게 할 수 있는 분이시다. 사막의 강을 만드시고 광야의 길을 만드신 하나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런 사건을 일으키셨다 이겁니다. 그리고 24절에 또 땅의 모든 백성이라는 이 단어가 나오는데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함하지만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백성도 포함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그 원문을 보면 가나안 땅에 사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은 강한 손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런 사건을 일으키셨다는 겁니다. 이제 그대로 이제 우리가 12 정탐꾼을 파견해서 라합 그 만나는 그 사건에서 이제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사건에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증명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건을 일으키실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은 저 형편이면 완전히 실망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불평하고 자기 인생을 포기해야 됩니다. 저 사람 저런 형편을 보면 병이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야, 저런 형편이 되면 우울증도 걸리고 정말 힘들겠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셔서 다시 일어날 힘을 가지고 계속해서 달려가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슬프고 낭망하고 절망하는 사건으로 끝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건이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사건 가운데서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이긴 놀라운 경험이 하나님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전능하시는구나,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은 절대로 한 사람을 잊어버리지 않는구나, 이것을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을 통해서 깨닫고 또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요단강이 갈라졌던 사건을 일으키셨다. 그럼 왜 하나님은 요단강이 마르는 것 같은 사건을 일으키시는 건가? 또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배입니다. 결국은 예배자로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목적이 뭡니까? 결국은 예배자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우리 예배가 무너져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이 무너져 있다면 하나님께 우리가 무릎을 꿇기 바랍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매일 매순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그 무릎을 꿇는 사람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일으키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요단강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태도가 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태도가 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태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의 태도를 갖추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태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배하는 삶, 예배하는 자가 되는 것. 그래서 우리 전도서의 그 12장 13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도서 12장 13절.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이 전도서를 마치면 결론 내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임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작고 큰 사건들을 일으키실 겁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권자이시다. 이런 고백을 늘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한 가지 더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우리 히브리서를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서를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히브리서를 이 말씀 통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일으키신 가장 위대한 사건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엇이 가장 위대한 사건인가? 내가 기억하고 기념해야 할 딱 한 가지 사건만 뽑아라, 선택하라고 한다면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2000년 전 예루살렘 갈보리 언덕에서 예수라고 하는 33세의 청년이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 사흘 후에 부활하셨고 승천하셨다. 이것이 역사적인 사건이고 사건의 내용은 분명합니다. 이것은 우리 믿음의 기초라는 겁니다. 희미한 사항이 아니고 구체적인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겠다. 역사적 사실에는 관심이 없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친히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희미하게 뭐 그랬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다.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말하니까 뭐 있었겠지. 이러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건 믿음의 기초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대대손손 다음 세대에게, 자손에게 계속해서 가르치고 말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구원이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대대손손 가르치라는 겁니다. 두고두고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사건을 너희가 자손에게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풍성해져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사건이 우리 인생 가운데서 충만해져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